시안 2024. 아우, 여기 시안이라고 요즘 떠오르는 샛별이다. 완전히 새로 조성된 몰인데 엄청 넓고 좋다. 요 황포 강변에 조성이 되어 있어 가지고 사람들이 이렇게 조깅도 하고 몰들이 되게 많고 분위기 좋은 데가 너무 많네. 여러 사람이 추천해 줬어. <laughs> 여기서 불을 뿜는다고 했는데, 아, 여기가 보니까 공연이 있고 하면 여기 무대로도 쓰고 술도 팔고 그런 데인 것 같아 보니까. 근데 오늘은 토요일인데도 뭐 행사가 없는지 그냥 이 앞에 광장도 비어 있고 그냥 조용하기는 하네. 근데 여기 불 켜지고 조명 들어오면 엄청 멋지기는 할 것 같아, 그지?
지금 날씨가 추워서 외국인이 안 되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. 트로이 목마인지 상하이 사슴인지 짝퉁이긴 하지만 그래도 되게 크고 웅장하니 멋있네. 불이라도 뿜으면 큰일 나겠다. 크리스마스 모자 샀어. <laughs> 엠스탠드 보고 있나? 이 맞은편에 보이는 저 번쩍번쩍하는 건물이 SK 건물이 맞다고 그러네. 공장 이런 걸 보존을 해서 어떻게 활용을 하는 것 같은데, 이 주변이 지금 다 높지 않은 2층, 3층짜리 건물로 해서 강변 따라 쭉 이렇게 맛있는 레스토랑하고 뭐 커피숍하고 이런 게 쫙 있어 가지고 시간 보내기 너무 좋은 것 같아. 분위기 좋고 이런 거를 재활용해서 조금 개조하고 한 느낌이 좀 있어. 기존에 뭐가 있었을 것 같아. 상해 사람들은 너무 좋을 것 같아. 갈 데도 많고 너무 세련되고 훌륭한 곳이 많아요. 타파 타파 마시쇼. 타파 파파. 르바차, 저기도 르바차 맞나? 렘바차, 렘바치? <laughs> 저기도 맛있고. 멋진데 얘지? 병도 있구만. 사람 많네 바람병에. 이분 뭐 하는 데지? 여기서 불 내뿜나? 어디서? 아, 여기 뭐 수증기 나온다고 그러던데 지금은 뭐 아무것도 안 하네. 이 건물 뭐지? 우와, 엄청 크다. 드렁큰 베이커.
하루 와서 놀고 먹고 즐기고 하기에는 정말 너무 훌륭하고.
侧两车道，前方红绿灯直行。
여기 직원한테 물어보니까 아직 주차비도 안 내도 되고 여기가 지금 오픈한 지가 올해 9월 달에 오픈을 했다고 한다.
1公里内 有高的违规用灯拍照，请正确使 用转向灯。
그리고 옛날에 여기가 시멘트 공장이었다고. 그래서 약간 공장의 그런 느낌도 나고 굴뚝 같은 것도 있고 해서 우리가 좀 의아해했는데, 아, 시멘트 공장 부지를 새로 이렇게 해가지고 되게 예술 중심으로 만들었다. 미술관도 여러 개고 무슨 공연이나 이런 것도 하고 되게 괜찮은 것 같아.